오늘은 할머니 댁 간다.
말도 못하잖아. 움직이지도 못하고 보지도 않아. 무슨 재미로 키워?
뭘 모르는 소리. 어떻게 키우기가 얼마나
여기 십 킬로미터로 다니자.
재밌다고?
야, 여긴 뭐 삼십 킬로미터 이하냐?
맹해 보이는데 좀 더 똑똑해 보이는 이름으로 지어보자. 똑똑이 어때?
똑똑이?
이야,
똑똑이가 뭐냐?
똑똑이가 뭐 어때서? 나도 똑똑이가 좋은데.
이거
나는 맹이가 좋은데. 돌은 원래 안 똑똑해.
여기 뭐, 그, 그 뭐냐, 그 뭐였지?
돌머리라는 말이 왜 생겼겠어.
스마트 그 뭐냐, 컨트롤인가?
이런 더러운 세상.
어, 뭐였지?
뭐야, 맨날 위로해.
참아. 우리는 오빠가 돌머리야.
아, 그 이름 뭐였? 아, 하이.
우리는 오빠 팀이야.
아, 뭐야. 나 돌머리 아니거든? 아, 됐고. 돌 이름은 돌 보고 정하자고 하자.
이야, 이야.
그래, 좋아. 근데
맹아.
아, 크루즈 컨트롤.
에, 오빠 맹 별로다니까.
쓰리디 운전 대신 크루즈 컨트롤 좀 있었으면 좋겠다.
내 거 불러봐.
응. 크루즈 컨트롤이 뭐냐면 그 속도를 지켜놓고 다니는 그거예요. 엑셀 안 밟아도 나가는 거. 어머 어머.
어? 얘들아, 네 이름은 돌이다. 디 오 엘 돌. 얘들아, 자 이제 돌 꾸며주자.
안 되겠다. 고속도로.
아, 뭔가 허전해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뒤에 또 샥샥.
얘들아, 우리 이번에는
야, 운전 이 년 차 와.
근데 돌 안 움직여. 그런데 돌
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오.
그럼 잘 봐. 돌, 조용.
야.
돌, 조용. 같이 봤지?
어, 돌이 조용히 했네?
오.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또 있어.
아, 여기였다, 여기.
돌, 앉아.
아, 이거 차량 그거 뭐냐. 차량 유지 그것도 있었어.
앉은 거야?
어, 앉았잖아. 잘 보이잖아. 돌, 다시 한번 앉아. 자, 얘들아 봤지?
아빠, 근데 아까부터 너 계속 앉아있었던 거 아니야?
뽀르르르. 네, 할머니 나와 계세요. 저 거의 다 왔습니다.
와, 돌이.
아이고, 알겠다. 빠르로. 빨리 됐다. 가자.
어, 뚜아 움직였다.
뚜아가 졌네.
미안.
미안. 자, 돌 누려야 때는 돌처럼 조용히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. 알겠지?
알았어.
야, 우리 돌 게임 잘하는데?
또 해, 오빠. 이번 잘할 수 있어. 그래, 또 하자.
그래, 알았어. 시작!
예, 안 되겠다. 프락셀.
친구들 게임을 계속하는데 아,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니까. 내가 다쳤으면 더 좋았겠지만.
안 돼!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예, 내 차. 야. 어? 이제 타세요. 예, 어디 가실까요?
아니, 먹지.
아, 우리, 그거 뭐냐.
어, 우리 돌 너무 보고 싶었어.
우리 그 해변 가, 가면, 아니, 해변 좋거든.
얘들아, 잘 잤어? 네.
거기 가보자요. 아, 가, 갑시다. 가보자요, 진짜 뭐야. 어, 소리가 이상해, 이거 갑자기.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게임 장난치지 말고 밥 먹을 땐 밥만 먹기로 했지?
알았어.
응. 만만치 않겠군. 얘들아, 무슨 소리 들린다는데?
위.
나도 잘, 잘못 들었나 봐.
음,
아니, 어떻게 기름이 더 빨리 나는 거 같냐.
안녕하세요, 뚜아입니다. 제가 왜 태권도 옷을 입고 있냐고요? 이거 제 반지예요. 어때요? 예쁜가요? 오늘은 뚜지랑 오빠랑 체육대회 할 거예요. 어때요? 재밌겠다! 그러면 뚜지랑 오빠는 뭐하고 있는지 한번 놀아볼까요? 뚜지가 오네? 예! 예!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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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안 되겠다.
쌍둥이 뚜지예요. 뚜지야, 여기
프락셀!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어? 여기 아닌데?
뚜지 뭐 하고 있어요?
그럼 옆으로 날아가기.
나 몸 좀 풀고 있었어요.
요. 아, 너 운전 잘하네.
아니, 난 벤치 맞는데 왜 태권도
어, 그래요? 아. 뭘.
네가 딴 거 입어. 네가 딴 거 입어. 싫은데요, 싫은데요. 네가 딴 거 입어. 여러분, 제가 먼저 태, 태권도복 입었잖아요. 그쵸? 아니거든요. 내가 먼저 입었거든요. 정말 어이없네요.
아, 시끄러워. 아, 오늘은 좀 왜 싸워?
이, 안 박았겠지 뭐.
내 반지 따라한단 말이야. 우리 오빠예요? 오빠 카메라 보고 인사해줘.
야, 뭐하냐? 아, 찍지 마.
오빠, 태권도복 내 건데 뚜아가 따라해. 여러분 아시죠? 태권도복
해변가에게
너무한 소리야?
주유소 한번 가볼까요? 이때때 이때때 아니, 광고잖아.
얘들아, 반에서 단체로 하려면 단체인데 너네 다 입잖아.
때리로 광고잖아.
근데 무슨 단체야? 이거
아,
무슨 단체든 체육복든 태권도복은 내가 입을 거야.
아, 주유소 이 말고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아, 그만. 그냥 싸우지 말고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벽화대회 하는데 제가 잘할 수 있어요? 저에게 힘을
어, 연료가.
야, 뭐냐?
아니, 뭐냐 근데?
아이, 진짜 이거 핸들 이상하네. 진짜 이게 이렇게 무거워.
왜요?
아, 내가 카파킹밖에 안 해서 그런가? 끼꼬 끼꼬 끼꼬.
야, 과자 두 개, 격파 시.
과자 격파하는 거야? 쉬운데 쉬운 과자 먹인데?
야, 식은 죽 먹게 입지. 야, 너네가 동시에 먼저 격파하는 거다? 하나, 둘, 셋.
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근데 안내를 종료합니다. 어여여여.
와, 둘 다 동점이야, 동점.
와, 우리 우리 같이 보자. 그래, 좋아. 네, 오빠. 오빠 체육대회 이러고 나가는 건 아니겠지?
어?
이렇게 입을 건데 왜?
오빠, 헐! 체육대회인데 이렇게 입겠다고?
어, 이 옷이 어때서?
안 되겠다. 뚜아야, 가자.
아니, 잠깐만.
그래, 뚜아야.
어, 야, 어디가?
이씨, 잠깐만.
와, 대단한 것 같다. 하나도
입을 옷이 없다니, 이렇게 옷이 많은데.
아니, 체육대회 입을 옷이.
아니, 집에서 하는 체육대회인데 옷을 왜 준비해?
오, 이거 괜찮을 것 같아.
에이씨, 영상 안 찍.